상명대 공격. 김주성 오른쪽 코너 안쪽입니다. 득점 성공. 오늘 첫 득점 뽑아주는 김주성. 다시 김주성 석점 꽂힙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석점을 신고해주고 있는 김주성입니다.
네.
하이 포스트 다시 나왔습니다. 김주성 안쪽 연결 조준입니다. 또 한 번 마무리. 김주성 들어와서 연결 정면입니다. 이진욱 득점. 빠른 공격 속공입니다. 브레이크. 자, 범실을 하지 않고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. 휘슬이 울립니다. 정성 오늘도 스틸을 좀 많이 기록을 해주고 있고 클린. 아, 김주성입니다. 자, 두 번째도 역시 성공을 하네요. 오픈 찬스네요. 김주성 석점 터집니다. 김주성 여유있게 결국 득점을 마무리 짓습니다.